자, 천자문의 여든한 번째 구절입니다. 여든한 번째 구절은 광원면막하고 암수묘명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여덟 번째 구절에서 여러분들 연못과 산과 늪과 호수 이런 게 나왔잖아요. 그죠? 그 이름들을 쫙 내줬잖아요. 그죠? 그것들이 어떠하냐 그러면 광원면막이라는 것은요, 엄청나게 쫙 펼쳐져 있다. 멀리까지 쫙 끝없이 펼쳐져 있다. 한없이. 그리고 여러분들 중국 가면요, 호수라든가 혹은 연못이라든가 들판이 있잖아요. 상상 이상으로 우리 우리나라 산촌은 어떻습니까? 조금 가면 그냥 산으로 이렇게 첩첩산중처럼 산이 겹겹게 돼 있잖아요. 중국은 그렇지 않아요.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광자는, 빌광자는 뭐냐? 비어 있다니까 광활하다. 쫙 펼쳐져 있다. 원자는 뭐 멀다 이거든요. 그 다음에 면막도 뭐냐 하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솜이 뭐 이렇게 뭉쳐져 있다든가 아니면은 다른 어떤 구름이 이렇게 꽉 흩어진 것처럼 아득하게 이렇게 펼쳐져 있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뭡니까? 너무나 정치를 하기에, 정치를 하기에 인프라 구축이 잘 돼 있다. 그런 표시예요. 자, 그 다음에 암수묘명이라 그랬잖아요. 또 산에 또 바위라든가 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빽빽하게 있는 거예요. 산이. 그러니까 산에 쉽게 말해서 요새 말하면 자원이, 자원이 무성한 거예요. 자원이 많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산에 갔을 때에 대리석을 캘, 캐려고 산을 파봤어요. 돌이 안 나와. 흙밖에 없어. 그럼 그 산은 대리석을 캐거나 비석을 세우기 위한 화강석을 캐거나 그런 돌을 캐는 데는 전혀 의미 없는 산이 돼버려요. 그런 게 아니라 바위가 꽉 많아. 그리고 묘명, 이건 뭐냐면 호수라든가 연못이라든가 이걸 보니까 그 깊이가 얼마나 깊은지 아득해요. 여러분들 물이 깊으면 어떻습니까? 수량이 많다는 소리도 되고, 물이 깊은 만큼, 물의 양이 많은 만큼 어떻습니까? 그 물속에 사는 물고기도 많을 수 있고요. 그죠? 그 물속에서 우리가 캐어낼 수 있는 자원들이 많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엄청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든 한 번째까지 요 구절이 왕이, 왕이 천하를 다스리기 위한, 쉽게 말해서 왕천하라 그러죠. 그러니까 요새 말하면 지도자, 국가, 국가 지도자가 정치를 하기 위한 뭡니까? 바탕, 혹은 조건, 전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쫙 나열해 놓은 거예요. 어, 물리적인 조건, 재정적인 여건. 우리가, 우리가 오늘날도 그러잖아요. 어, 어떤 것들을 제도적 장치는 마련되어 있는가? 아니면 그 제도적 장치를 뒷받침할 만한 예산은 확보되어 있는가? 그럼 예산이 확보되어 있지 않으면 무엇으로 확보하지? 세금을 거두어드려야 되느냐? 기업체로부터 어, 기여금을 받아야 되느냐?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것은 누구를 대상으로 실현하지? 청소년이냐, 어른이냐, 어린아이냐, 여성이냐, 남성이냐, 여러 가지 고민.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바탕은 물질적, 그죠? 그 다음에 인적, 혹은 제도적, 자연적, 지리적, 뭐 인위적, 이런 모든 것들을 다 통틀, 통틀어서 얘기하는, 통틀어서 그래서 잘 갖추어졌을 때에 국가가 부흥할 수 있다. 그런 차원들을 이 왕천하의 깃털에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천자문은 여러분들 단순하게 자꾸 반복하지만 글자 천 개를 익히는 그런 습자책이기도 하지만 어마어마한 뭡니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역사, 교육, 그죠? 기술, 뭐 이런 문명들이 쫙 담겨 있는 거예요. 글자는 작고 네 글자나 여덟 글자로 이루어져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걸 갖다가 제대로 이해하고 파악하려면 서경이라든가 사마천이 쓴 사기라든가 그 이후에 수많은 경전들이 많잖아요. 그죠? 한비자 나왔지만은 한비를 알려면 어떻게, 한비자는 책을 읽어야 되죠. 한나라 때 역사를 알려면 한서를 읽어야 알죠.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자문을 어, 만만하게 보지 말고, 지금 한 삼분의 이쯤 한 것 같은데요. 만만하게 보지 말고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서 어, 현대적으로 우리 삶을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면 굉장히 좋겠죠.